야, 잠깐만. 좋은 거 보고 있네. 아, 염탐하고 있어.
염, 염탐 좀 하고 있었지.
유튜브를 몇 편 올렸다 이거.
예, 형님.
근데 필수적인 게 없거든. 그런 게 있다 이거. 막 낚시꾼들 다 쓰는 거, 줄 이런 거, 원줄, 목줄 이런 거 있다 이거.
원줄이랑 또 내가 또 사고 칠 때가 온 거야. 그러면 한 소리 듣긴 했거든요. 일단 왼쪽 귀로 듣고 오른쪽 귀로 흘렸거든.
그래, 이 홍보를 위해서 하는 거래요. 어, 홍보를 위해서 우리 원줄 목줄 한번 찾아볼래?
까먹었으니까 나는.
아, 이거는 무조건 있긴 있어야 되거든. 낚시 유튜브 채널에 원줄 목줄이 없는 게 말이 안 된다 이거. 그 막 평균적으로 제일 괜찮고 약간 역사가 있고 전통이 있으면서 반응이 좋은 거.
아, 원줄이면 근데 약간 찌랑 루어로 나뉘는데 오늘은 찌.
어. 찌?
어.
오케이.
아, 또 아, 근데 또 지금 시즌이 뱅에 시즌이기도 하니까 floating으로 해야죠.
플로팅 아니면 뭐. 맞아 맞아. 아, floating 가자, floating.
어. 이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내가 진짜 손님들한테 자주 미는 거거든요.
아, 이거?
음.
역사와 전통이 있는 원줄 아이가.
이 친구들은 사실 쓰시는 분들은 항상 다시 써.
어.
floating인데 줄이 좀 질기고 강도도 좋고.
그죠? 이거는 거의 한 번씩 다 써봤을 것 같은데, 맞지?
어.
추천하면 딱 그거다, 이거.
지금 제가 생각 중인 게 있거든요.
나 뭔데?
벵에돔도 벵에돔인데 그래도 생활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 호 줄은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까
어. 아, 기본, 그 스탠다드한 호수.
삼 호.
야, 근데 이 두 개 해가지고 그런 거 하면 혼난다, 이거.
네, 형님.
가격 갖고 이러면 혼나지 않나?
금액 깎으면 형님이 조업자 사장님들한테 혼나니까 내리갈굼이지.
니도 혼나고.
<laughs> 나는 혼낼 애들이 없단 말이야.
그니까, 그럼 뭐야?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원줄이니까 스트라토잖아요.
뭐 생각했는데? 어. 어, 스트라토. 아, 이런 거 좋다.
또 세트바리가 있거든, 목줄이.
야, 세트발이 제일 좋아한다.
원줄을 구매하시면 이게 금액이 사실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써보고 좋은 줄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돈이 아깝지 않아요.
아, 그렇지.
목줄도 검증이 돼 있어요, 얘는.
아, 그래? 많이 사가시나?
옛날부터 많이 쓰던 줄이란 말이야.
야, 이것도 가격이 좀 있다.
근데 이 정도는 뭐 제가 사실 여러 호수를 다 하고 싶은데 너무 다양하게 있는데 이게 한 번에 발주를 많이 넣어버리면 또 걸려.
응. 아, 들키다?
<laughs> 어, 그러니까 형님 휴가 갔을 때 없을 때 이 호랑 삼 호는 제가 한번 얘기해서 한번 빼볼게요.
어. 그럼 정해볼까?
이 호에 일 호 아예 그냥 요렇게.
아이, 세트발이로. 이 호는 일 호 목줄.
삼 호는 또 스탠다드가 일 점 칠오니까 요렇게 세트로.
아, 그치. 개수는 어떡하지?
개수는 우리가 좀 넉넉하게 많이 받아 놓은 것도 있고 제가 또 좀 발주를 좀 미리 넣을 거거든요.
어. 몰래 할 수 있나?
몰래 해야지.
<laughs> 그러면 이거 안 들키게 잘해리. 그래야 다음이 있단 말이야.
재고 소진 시까지는 저희가 한번, 제가 한번 힘을 내보겠습니다.
어. 잘할 수 있지?
해봐야죠. 이거 좋아. 코팅도 다섯 겹이고 야무딱지게 돼 있단 말이야. 앵간치 쓸려도 얘는 버텨줘.
스마트 스토어 건드릴 수 있다 이거.
응.
그러면 이거 두 개 해가지고 지금 해놓은 게 낫지 않겠나?
지금 바꿔나?
지금 가게 봐라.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지.
성과를 올렸다 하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들어온지는 보여주지 말고, 형님 택배가 갑자기 많이 오네 이렇게 하자.
어. 주문이 좀 몰리면 오히려 더 괜찮은 게 정신없거든.
어. 아, 맞다 맞다.
어. 근데 의심할 수는 있어, 형님. 왜 이것만 주문 들어오노?
뭐 시즌이 시즌이니까 이렇게 말하면 되지.
어, 시즌이니까
니 탓이라 하자. 주문 많이 오는 거는.
내 덕분이라고 해야지.
아, 니도. 아.
탓은 아니지. 내 덕분에.
만약에 들키면은 형님 홍보비로 쓴 건데 그게 아깝나? 이러자. 뭐 내가 간다.
딱 막.
저번처럼 잘해놔라. 파이팅! 우리 인지도를 올려보자. 자구나.
화이팅!
파이팅!